분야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도 이제 일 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아쉬운 장면이 많았습니다. 국민들께 많은 실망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저는 책임있는 정치인으로서 이 자리에서 오늘 삼 대 정치 쇄신 공약을 야당에게 제안합니다. 첫 번째, 국회의원 영수 십 퍼센트 감축에 나섭시다. 국회의원 숫자가 많으냐 적으냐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답은 국민입니다. 주권자인 국민들께서 많다고 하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정치광이라는 것 아닙니까? 아니, 입법을 마구 남발해서 경제공해 사회분열을 일으킨다고 야단치시는 거 아닙니까? 의원 삼백 명인데요. 십 퍼센트 줄여도 국회 잘 돌아갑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엉뚱한 정쟁 유발하는 것, 포퓰리즘의 골마를 그 시간에 진짜 할 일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무노동 무임금 제도를 도입합시다. 김남국 의원처럼 무단결근 연락두절에 칩거까지 해도 꼬박꼬박 봉급 나오는 세상에 그런 직장이 어디 있습니까? 안 그래도 일하지 않는 국회, 개점휴업 국회라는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출근 안 하고 일 안 하면 월급도 안 받는 것이 상심이, 상식이고 양심이라는 것을 우리도 깨달아야 합니다. 세 번째, 국회의원 불체포특권 진짜로 포기합시다. 이재명 대표께서 어제 하신 말씀, 불체포특권 포기하겠다는 말씀 만시지탄이지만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선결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국민들 앞에 불체포특권 포기하겠다고 여러 차례 약속했습니다. 대선 때는 공약까지 했고요. 지방선거 때도 육성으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손바닥 뒤집듯 뒤집었습니다.
제 말이 사실이잖아요. 국민 속인 겁니다. 맞잖아요. 그러니 적어도 정치 지도자로서 책임 있는 역할을 하신다면 정중한 대국민 사과부터 하는 것이 그게 도리입니다. 그리고 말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약속을 실천하실 것인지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드디어 불체포특권을 포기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불체포특권 포기 서약서에 서명할 것을 제안합니다. 야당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결정적인